자, 241번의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함수 fx에 대해서 요놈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어려워 보이는데 우리가 익숙하게끔 바꿔줄 거예요. 어떻게 바꿔줄 거냐? n분의 1이라는 걸 h로 치환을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n이 무한대로 가게 되면 무한대분의 상수, 즉 h는 0에 가까워지겠죠. 따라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렇게 바꾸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얘이면 그럼 n은 h분의 1이라고 바꿀 수도 있죠. 따라서 h분의 1에다가 f1 플러스 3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4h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. 자, 그럼 다시 써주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1 플러스 3h 마이너스 f1 마이너스 4h가 되어줍니다. 이젠 좀 익숙하죠? 그쵸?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? 얘에서 얘 빼줍니다. 빼면 7h가 나와요. 걔를 분모 h로 나눠줍니다. 그럼 몇이 나와요? 7이 나오죠? 그럼 7 곱하기 f'1 해주면 끝. 됐습니까? 자, 그럼 이제 내가 필요한 건 f'1. 자, f'x라는 건 5x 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이에요. 그러면 f'1이라는 건 5 마이너스 4 플러스 3이 되어주면서 계산하면 4가 나와주죠. 그럼 결국 7 곱하기 4니까 답은 28이 나와주네요. 3번이 답이네요.